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치과 대통령 치통령 홍성헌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랑니 무조건 뽑아야 하는가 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치과 검진을 가셨는데 사랑니를 뽑아야 한다고 얘기를 들으셨거나 사랑니 발치 예약을 하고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니면 사랑니가 아파서 치과를 지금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버티면 나아질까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랑니는 꼭 빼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편을 찍게 된 이유가 저희 PD님이 지금 사랑니가 아프다고 하시거든요. <laughs> 검진을 해드리면서 빼야 하는 케이스인지 먼저 좀 알아보고 다른 케이스 얘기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PD님 사진도 찍어보고 치아 모양도 한번 봤거든요. 제가 엑스레이 사진을 한번 올려드릴게요. 보니까 사랑니가 아래쪽이 아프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래는 다 지금 숨어 있어서 괜찮으신 것 같고, 위에 사랑니가 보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나 있는데 자리가 부족하니까 뒤쪽으로 이렇게 사랑니가 나와 있는 거예요. 자리가 부족하니까 막 잇몸이 눌리고 살이 눌리니까 좀 헐어 있기도 하고 양치도 안 되고 그 사이에 음식물도 끼고 하니까 잇몸이 좀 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동네 치과를 잠깐 가셨다고 하는데 나중에 뽑으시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제가 딱 봤을 때는 뽑기도 너무 쉬워 보이고 염증만 조금 가라앉은 상태면은 지금 제거하는 게 훨씬 유리하거든요. 계속 부었다가 가라앉았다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그 주변에 잇몸뼈도 점점 녹게 되고 앞에 있는 치아에도 안 좋은 영향을 주거든요. 엑스레이를 보니까 앞에 있는 치아에도 이미 지금 충치가 <laughs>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지금 사랑니를 빼야 되는 지금 상황이에요. 촬영을 하고 나서 피디님 사랑니까지 뽑는 걸로, 뽑고 가시는 걸로 <laughs> 얘기가 됐습니다. 이따가 사랑니 뽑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사랑니를 뭐 지켜볼 것도 없이 무조건 빼야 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니가 45도로 기울어져서 난 경우인데요. 바로 이런 경우죠. 이렇게 기울어져서 난 경우에는 사랑니와 사랑니 앞에 있는 치아, 제2대구치라고 불리는 가장 끝에 있는 큰 어금니 사이에 V자 모양의 골짜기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랑니와 앞에 큰 어금니가 닿아 있는 부분은 대부분 큰 어금니의 뿌리에 가까운 부분이거든요. 이 골짜기 부분은 음식물이 그쪽에 고이기가 굉장히 쉽겠죠. 그리고 양치가 제대로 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치태가 남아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로 인해서 사랑니가 문제가 생기기보다는 그 앞에 있는 큰 어금니와 닿아 있는 부분에 그 충치가 굉장히 쉽게 생기게 됩니다. 제가 충치에 대한 영상에서 말씀드릴 때 치아의 옆면이 굉장히 취약하고 충치가 진행되는 속도도 빠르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사랑니는 치아 머리 부분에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앞에 있는 어금니와 닿아 있는 경우가 많아서 사랑니의 cusp 부분은 오히려 충치가 잘 안 생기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사랑니 때문에 꾸준 이 큰 어금니에만, 그것도 뿌리 부분에 충치가 생기거나 반복되는 염증으로 인해서 잇몸뼈가 많이 녹아서 결국에는 아무 잘못 없는 큰 어금니를 빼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케이스죠. 사랑니는 충치도 없고 멀쩡해요. 하지만 그 앞에 있는 큰 어금니는 충치가 엄청나게 크죠. 결국에는 이렇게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하셔야 하는 거죠. 사랑니만 빼면은 적은 비용을 들여서 할 수 있는 케이스였는데 사랑니 때문에 앞에 있는 큰 어금니가 다 썩었으니까 사랑니도 뽑고 임플란트까지 하게 되니까 금액은 진짜 수십 배가 들 수도 있는 거죠. 충치가 안 생기더라도 이분처럼 잇몸이 엄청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기울어진 사랑니 밑부분에 치석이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염증이 생겼다가 가라앉았다가를 반복하면서 잇몸뼈는 점점 내려가고 사랑니 밑부분의 공간은 점점 커지고 치석은 더 많이 생기고 계속 악순환을 반복하면서 잇몸뼈는 계속적으로 내려가는 거죠. 잡아주는 뼈도 부족하고 만성적인 잇몸 질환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사랑니로 인해서 어금니가 흔들리고 시리고 씹을 때마다 아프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도 결국에는 더 좋아지는 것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발치 후에 임플란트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사랑니를 꼭 빼야 하는 경우를 말씀드리면 치아가 90도로 완전히 누워있는데 큰 어금니의 높이만큼 약간 올라와 있는 경우예요. 며칠 전에 사랑니 발치한 환자분의 엑스레이인데요. 바로 이런 경우죠. 이런 경우에도 음식물이 끼기가 굉장히 쉽고 앞에 있는 큰 어금니를 살리기 위해서는 미리 사랑니를 빼주는 게 좋겠습니다. 반면에 사랑니가 90도로 누워있는데 안 빼도 되는 케이스도 있어요. 지금처럼 뼛속에 숨어있는 경우입니다. 이건 제 사진이에요. 계속 관찰하고 있는데 다행히 별 문제는 없어요. 이런 경우는 정기적으로 검진만 하셔도 되겠습니다. 검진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사랑니 주변에 낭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낭이 생기게 되면 사랑니 주변에 낭이 점점 커지면서 턱뼈가 점점 사라지게 되는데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수술 발치를 통해서 꼭 사랑니를 발거해줘야겠죠. 사랑니를 정말로 안 빼도 되는 경우는 정말로 가지런하게 사랑니가 나서 양치도 잘 되고 음식물도 안 끼고 잇몸 질환도 안 생기는 경우, 바로 이런 경우를 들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치과 검진을 받으셔도 치과 의사들이 굳이 사랑니를 빼라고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잘 유지하시다가 문제가 생기면 발치를 생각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죠. 하지만 이렇게 똑바르게 난 경우가 별로 없을 뿐더러 똑바르게 나더라도 끝부분까지 양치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게 슬픈 현실입니다. 지금 PD님 아까 보여드린 사진을 보면 그래도 사랑니가 가지런하게 나긴 했는데 약간 바깥쪽으로 좀 삐뚤게 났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니가 잘 안 닦인 거예요. 닦이기도 힘드니까 또 잇몸도 붓고 그렇게 아프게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빼는 게 좋은 거죠. 지금 PD님도 되게 지금 무서워하고 있거든요. 이 사진이랑 제 설명을 듣기 전에는 엄청 공포심이 심하셨는데 제가 딱 사진 보니까 사랑니도 되게 조그맣고 위쪽에 있는 사랑니라서 몇 초면 나올 만한 그런 사랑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이제 걱정을 하지 마시고 의외로 굉장히 쉬운 케이스일 수도 있으니까요. 치과를 먼저 가셔서 검진을 먼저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겁먹지 마시고 이거를 계속 미루다 보면은 별거 아닌 케이스도 굉장히 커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사랑니만 문제가 있어서 사랑니만 쏙 빼는 경우에는 보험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몇만 원 안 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아팠다가 가라앉았다 하는 거를 지켜보다가 이제 뽑게 되면 나중에 앞에 있는 어금니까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앞에 치아까지 빼야 되고, 그러면 임플란트도 해야 되고 뼈 이식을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 몇만 원 아끼려다가 몇백만 원이 날아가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미루지 마시고 사랑니가 아프시면 바로 치과로 가셔서 먼저 검진부터 받으시고, 진짜 의외로 쉽게 뺄 수 있는 경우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 바로 그냥 빼시면 되니까 지금 피디님처럼 바로 그냥 빼면 되거든요. 미루지 마세요. 제가 오늘 간단하게 사랑니를 꼭 빼야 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랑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오늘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사랑니가 지금 아프시다고 한다면 나중에 또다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크고요. 지금 아프지 않더라도 어? 내 사랑니가 저렇게 났는데? 라고 하신다면 사랑니 꼭 빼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사랑니 앞에 있는 치아를 살리는 길이에요. 안 그러면 임플란트를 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치통령 홍성헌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피디님 사랑니를 빼러 가볼게요. 네, 여기 있네요. 여기고 엄청 귀엽게 나와 있네요. 이 뒤에가 약간 썩었다. 여기도 이제 사랑니. 이거는 아직 안 빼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뼈 안에 일단 들어가 있고, 아말감 되어 있는 요거는 큰 어금니고, 이 뒤쪽에 이렇게 조그만 게 지금 사랑니인데 그냥 보기에도 힘들어요. 이렇게 숨어 있죠. 치아 사이사이에 이렇게 치태들이 많이 남아 있죠. 사랑니 표면도 교환면도 지금 닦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잇몸이 지금 공간이 없어서 이 사랑니 때문에 잇몸이 자꾸 눌려요. 계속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엑스레이 상에는 여기 사이에도 지금 충치가 있는 걸로 지금 보이는데 사랑니 뽑고 한번 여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계속 그냥 둘 이유가 없죠. 뽑는 거는 진짜 얼마 안 걸릴 것 같아요. 진짜 쑥 나올 것 같아요. 치아 사이에 넣고 이렇게 몇 번 이렇게 해줘요. 쑥. 안 아팠죠? 네.